립스틱 짙게 바르고 얼굴에 하얗게 분칠을 하면 나는 광대가 됩니다. 아, 정말 짙게 바르셨네요. 세상의 모든 시름을 다 감출 수 있을 것 같은 분장으로 산타클로스처럼 선물을 나눠주는 거리의 삐에로. 그의 맨 얼굴이 궁금합니다. 길 가던 사람들의 시선이 묶여있는 곳에 광대 분장을 한 청년 우근철 씨가 있습니다. 저금통에 돈이 들어갈 때마다 표정과 몸짓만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전하고 있네요. 그는 팬터마임 거리 공연을 통해 아이들에게 자전거를 선물하는 젊은 광대입니다.
말레이시아의 뜨리슈 마을이라고 있는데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부를 해줄 거예요. 학교가 한 4시간 정도 걸린대요, 걸어서. 그래서 대부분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간대요. 그 아이들한테 자전거를 선물해서 아이들이 학교 가는데 즐겁게 자전거 타고 갈 수 있고.
2시간 남짓한 거리 공연이 마무리됩니다.
아, 힘들어.
진한 분장을 지우며 근철 씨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?
사람들이 이렇게 무심결에 지나가다가 이렇게 멈춰서서 정말 별 볼 일 없는 공연이지만 그래도 그 의미를 되게 보면서 지갑을 열 때 되게 가슴 뛰어요.
사람들이 기꺼이 내놓은 건 돈보다 소중한 따뜻한 마음이라는 걸 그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한 한 NGO 단체.
창원, 부산, 부산에서 홍천, 홍천에서 서울 다시 입니다.
저소득층 아이들을 돕는 이곳이 우근철 씨의 직장입니다.
총 일정은 올해는 아마 팔도를, 작년에 이제 강원도를 제가 피했는데 올해는 팔도를 돌기 위해서 한 30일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.
사실 처음에는요, 이거를 할 거라는 생각을 못 했어요. 왜냐, 너무 힘들고 일정이 무리가 있는 일정이기 때문에. 그래서 처음에는 반대를 했죠. 근데 얼굴색이 갑자기 달라지더라고요. 자기는 이 NGO 단체에서 이런 봉사도 중요하지만 자기의 꿈이 있다.
인도 여행 때 우리한테 선물.
일 대신 여행을 하겠다는데 말리기는커녕
짧은 일정까지 혼자서 힘든 일정인데 응원의 박수 한번 보냅시다.
동료들의 격려가 이어지네요. 이 직장의 근무 조건에 자전거 기부 여행을 포함시켰다고 하니 이 남자 참 간도 크죠?
자전거 100대를 선물해주겠다고 선포를 하고 여행을 떠났거든요. 근데 말도 안 되죠. 콧방구 끼고 사람들 다. 재작년, 작년, 그리고 올해 하다 보니까 그 100대라는 게 지금은 이제 현실적으로 이룰 수 있는 꿈이 됐어요.
재작년과 작년, 그는 61대의 자전거를 아이들에게 선물했습니다. 그리고 처음 목표였던 자전거 100대를 채우기 위해 다시 전국 일주에 나섰습니다. 캄캄한 밤, 근철 씨가 공원 한 귀퉁이에 텐트를 치고 있네요. 아이들을 위한 모금 여행에 숙박비를 아끼기 위해서라는데요. 지금은 밤이 오면 텐트 하나 뚝딱 만들어 쪽잠을 청하는 자유로운 여행자 신분이지만 3년 전만 해도 불 꺼지지 않는 빌딩 숲 누군가처럼 수많은 밤을 일로 채우는 치열한 직장인이었답니다.
어떻게 보면은 진짜 돈을 많이 벌어야 되고 아니면은 성공을 하게 해야 되고 좋은데 취직해서 안정적인 뭐 그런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딱 그 30대 때, 40대 때 해야 되는 그 단계별의 그게 해야 될 일들이 있잖아요. 저도 거기에 되게 얽매여 있었고, 근데 여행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되게 허무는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뭐 다른 어떤 기준에 그걸 달리 하면은 방향은 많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이젠 매달 찍히는 월급 통장만큼이나 소중한 돼지 저금통 속 동전의 무게와 가치를 알게 됐죠.
공연하면서 너무 더워갖고 사실 이거는 잘 신경을 못 썼는데 진짜 많이 이렇게 지폐를 넣어주니까 뭐 동전도 마찬가지지만
거리 공연의 하루 수입 궁금한데요.
92,000 한 500원? 네. 92,500원. 네. 그냥 그 아이한테만 올곧이 갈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때 자전거가 생각났어요. 근데 자전거를 생각하니까 제가 어렸을 때 자전거 타던 것들이 생각나더라고요. 중고 자전거를 엄마가 하나 사다 줬는데 정말 하루가 너무 신났어요. 그게 뭐 다들 경험은 있겠지만은.
젊은 광대. 그가 오늘도 페달을 밟습니다. 자전거 한 대의 총 재산인 텐트, 그리고 돼지 저금통을 싣고 말이죠. 페달을 밟아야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자전거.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.
아주 멀리까지 가보고 싶어. 그곳에서 누구를 만날 수가 있을지.
은근히 높네.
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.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. 작은 물병 하나, 먼지 낀 카메라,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.
근철 씨가 빡빡한 일정 중에도 꼭 들러야 할 곳이 있다고 하네요. 부모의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아이들이 함께 사는 곳. 근철 씨는 작년 이곳 아이들에게 자전거를 선물했습니다. 그리고 종종 이곳에 들러 자전거만큼이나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있습니다.
어느 날 문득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받은 것처럼 그냥 팍 받으면 기분 좋잖아요. 근데 그걸 내가 굳이 내가 준 거다 안 준 거다가는 그걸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서 알리지 않았습니다.
빨간 입술에 하얀 얼굴. 젊은 산타클로스는 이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아이들에게 행복한 추억으로 남기를 바랍니다. 지금도 어디선가 그의 아름다운 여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